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100일 프로젝트 31번째 이야기. 기도의 다른 말은 소망이다. 기도란 소망이고 소망한다는 것은 곧 기도를 의미합니다. 기도를 이루려면 먼저 기도가 이미 이루어진 상황을 눈앞에 선명하고 실감나게 그려야 합니다. 잠재의식은 이미지로 그린 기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머피의 이론은 보통의 기도와는 반대로 먼저 기도가 실현되었다는 데서 시작됩니다. 배를 타고 미국에 꼭 가고 싶어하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구에 나가 미국행 선박을 바라보며 그 배에 실제로 자신이 타는 장면을 머릿속에 그리라고 했습니다. 얼마쯤 지나자 소년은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디어와 방법이 계속 떠올라 거침없이 실천에 옮겨서 마침내 미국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있다면 소망이 이루어진 상황을 그려놓고 이루어졌을 때의 기쁨을 느끼고 경험하세요. 여러분은 기회가 나타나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소망은 기도입니다. 파이팅! 해피 해피!